안녕하세요. 공부와 놀이는 한 끗 차이 공놀한입니다. 몇 년 전 가전제품을 사고 사은품으로 커피머신을 받았어요. 캡슐 쓰레기가 많이 나와 몇 번 사용하지 않고 구석에 넣어놨었는데요. 날이 쌀쌀해지니 따뜻한 커피를 내려 먹고 싶어 꺼내왔지요. 이렇게 커피를 내려서 마시고 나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이 캡슐은 그냥 버리면 쓰레기, 활용하면 자원이 되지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캡슐을 분리하여 하나도 남김없이 재활용하고 분리수거하는 걸 보여드리려 합니다. 캡슐커피 회사마다 캡슐 회수 시스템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수량이 많지 않아 집에서 다 해결하려고 해요. 일단 핀셋과 이렇게 생긴 손톱 손질 가위를 준비하시고요. 커피 뚜껑에 뚫린 구멍을 시작으로 캡슐 뚜껑을 잘라줍니다. 안에 있는 비닐도 분리하고요. 커피가루는 탈탈 털어주세요. 커피가루를 건조시키면 더 잘 털어진답니다. 캡슐은 깨끗이 씻은 후 바닥에 알루미늄을 핀셋으로 살살 걷어 올려요. 급하게 서두르면 잘 안되니 수행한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해보세요. 성질 급한 저도 했답니다.
깔끔히 제거되었죠? 이제 가장 아래에 있는 하단 필터를 빼냅니다. 이제 다 분리가 되었네요. 커피가루는 텃밭 하시는 부모님께 드리기도 하지만 오늘은 집에서 사용하려고요. 하루 정도 건조를 시킵니다. 비닐과 알루미늄은 분리 배출하고요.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두둥, 플라스틱 캡슐과 하단 필터입니다. 이걸 미니 화분으로 쓸 거예요. 밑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아주 제격이지요. 아메리카노 하단 필터와 에스프레소 하단 필터의 구멍이 다르게 뚫려 있는데 확인 한번 해볼까요? 이건 아메리카노, 이건 에스프레소. 물을 부어보겠습니다. 음, 아메리카노 물이 훨씬 잘 빠지는군요. 배수가 잘 되어야 하는 식물은 아메리카노 캡슐에 심어주면 되겠네요. 에스프레소도 이 정도면 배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다육이를 심으려고 해요. 먼저 마사토와 같은 다육이 흙을 준비하고요. 조심조심 심어줍니다.
두 곳에는 다육이를 심고 마지막 한 곳에는 산세베리아를 심었어요. 그리고 생수 뚜껑으로 화분 받침. 크기가 딱 맞춤이네요. 화분색으로 칠해주고 이렇게 놓으면 완성! 어떤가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커피 캡슐로 만든 미니 화분을 감상해 보실까요? 손바닥보다도 작은 화분들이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엽답니다. 아차! 커피가루! 하루를 건조시켰어요. 커피가루는 탈취 효과가 있으니 신발장, 옷장, 냉장고 등에 넣어두어요. 이것으로 커피 캡슐을 모두 사용했습니다. 간편한 캡슐 커피. 간편함과 진한 커피향만 즐기시나요? 마지막 캡슐까지 깔끔히 활용하세요. 나름 소꿉놀이 하는 것처럼 즐겁기도 하답니다. 감사합니다.